일흔두 살의 한 환자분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최 박사님, 오십 년 넘게 이렇게 살아왔는데 최근 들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분은 아프신 것도 새로운 약을 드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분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었을까요? 바로 혼자만의 행위 방식이었습니다. 환자분은 그 행위가 심혈관 건강, 전립선 기능, 심지어 삶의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혼자만의 행위가 건강에 좋다고 들어왔을 겁니다. 하지만 예순 살이 넘으면 특정 습관들이 아무런 경고 없이 여러분의 몸에 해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 남성들이 혼자만의 행위를 할 때 흔히 저지르는 일곱 가지 실수를 밝히고 이러한 실수들이 여러분의 에너지, 그곳의 기능 또는 장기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중 여섯 번째 실수는 거의 모든 남성들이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그래야 중년 남성을 위해 맞춤 제작된 어떤 조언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하나를, 그렇지 않다면 영을 입력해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실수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실수는 최근 몇 년 동안 점점 더 흔해지고 있지만 여러분의 뇌와 몸이 쾌락에 반응하는 방식을 서서히 바꾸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 선정적인 영상물에 대한 과도한 의존. 수년 동안 저는 수많은 남성분들을 만났습니다. 보통 예순 대 후반이나 일흔 대 초반에 남성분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제 앞에 앉아 이렇게 말씀하셨죠. 최 박사님, 저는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감각이 무뎌진 것 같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저는 그분들께 간단한 질문을 던집니다. 선정적인 영상물을 얼마나 자주 보시나요? 거의 매번 그분들의 눈빛은 흔들립니다. 부끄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셔야 할 것은 여러분이 예순 살이 넘으면 뇌의 도파민 시스템, 즉 쾌락과 동기를 담당하는 시스템이 예전만큼 민감하거나 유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끝없이 빠른 속도와 자극적인 영상물을 시청하는 것은 여러분의 뇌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자극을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 매주 그렇게 하면 뇌는 최악의 방식으로 적응합니다. 바로 스스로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한때 즐겼던 것, 진실하고 자연스러운 친밀함의 불꽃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감각이 예전과 다르고 몸의 반응도 예전만큼 빠르지 않습니다.
몸은 여전히 건강할지라도 깊이 연결되고 진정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많은 중년 남성들이 스스로를 탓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나이가 들면서 감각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나이 때문이 아니라 과도한 자극 때문입니다. 뇌 반응 시스템을 재설정하지 않으면 이러한 무감각함은 수년, 심지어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민감도, 연결감 또는 만족감이 감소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면 간과하지 마세요. 이 첫 번째 실수가 숨겨진 원인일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다음 실수는 여러분이 시청하는 콘텐츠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시청하는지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환경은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몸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를 예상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실수, 화장실 변기에 앉아서 하는 행위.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고 심지어 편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수년 동안 저는 많은 중년 남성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들은 화장실이 위생을 위한 공간일 뿐만 아니라 해방을 위한 개인적인 공간이 되었다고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아무도 방해하지 않고 문을 잠글 수 있으며 모든 것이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기에 앉아서 하는 행위, 특히 장시간 동안 앉아 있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해를 끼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 순환은 매우 중요합니다. 혈액 흐름은 건강한 성기능, 전립선 건강, 심지어 오르가슴 후 회복 능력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장시간 앉아 있는 것, 특히 변기에 앉아 구부정하고 압박된 자세를 취하는 것은 골반 부위로 가는 혈액 흐름을 제한합니다. 그것은 전립선을 압박하고 골반저근을 조이며 나이가 들면서 더욱 취약해지는 신경을 서서히 손상시킵니다. 저는 이러한 패턴을 명확하게 보았습니다. 예순 대 후반과 일흔 대 초반의 남성들은 배뇨 후 잔뇨감, 소변 줄기가 약해진 방광을 완전히 비우기 어려움 또는 사타구니 주변의 불편함과 같은 증상을 겪지만 그들은 이러한 증상을 이러한 은밀한 습관과 연관시키지 못합니다. 하지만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검사 결과를 검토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결과를 추적해 본 결과 저는 이 무해해 보이는 자세가 친밀한 관계부터 배뇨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악화시키는 느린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복잡하지 않고 단지 인식이 문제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익숙하게 들린다면 여러분의 환경을 바꿔보세요. 서 있거나 기대어 눕거나 골반 부위가 편안하게 숨쉬고 순환할 수 있는 공간을 주세요.
여러분의 전립선은 조용하게 여러분에게 압박을 멈춰 달라고 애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만약 이 실수가 놀랍다고 생각한다면 다음 실수를 들으면 더욱 놀랄 것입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중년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는 실수이며 매번 쾌감을 느끼려고 할 때마다 몸이 덜 느끼게 만들면서 은밀하게 몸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서두르는 행위. 중년 남성, 특히 수십 년 동안 스트레스 최면 또는 단지 일을 빠르고 조용하게 끝내는 법을 배운 사람들에게서 제가 가장 흔하게 보는 습관 중 하나는 자기 만족을 서두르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완수해야 할 임무, 가능한 한 빨리 끝내야 할 순간으로 여기고 충분히 음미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순 살 이후에는 여러분의 몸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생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마찬가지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 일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최 박사님, 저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천천히 즐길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서두르면 신경계를 긴장 상태로 만들고 심박수가 너무 빨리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되고 편안함과 만족감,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을 충분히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르가슴에 도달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몸은 진정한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만족감을 느끼는 대신 공허함을 느끼고 활력을 느끼는 대신 피로감을 느낍니다. 더욱 나쁜 것은 이러한 서두르는 패턴이 여러분의 몸에게 쾌락은 빠르고 피상적이고 단절된 것이라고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러분은 민감도를 잃기 시작하고 흥분을 유지할 수 없으며 배우자와의 관계에 대한 관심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저 늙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서두르는 습관이며 이 습관은 단 몇 분의 해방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것을 여러분에게서 서서히 앗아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늦추고 모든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드세요. 여러분에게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준다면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깊은 만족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숨을 쉬고 잠시 멈추세요. 더 이상 결승선은 없고 현재의 존재만 있을 뿐입니다. 현재의 존재에 대해 말하자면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 그룹 중 하나, 즉 발기 강도부터 배뇨 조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제어하는 숨겨진 시스템을 간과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다음으로는 그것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일단 그것을 이해하면 여러분의 성 건강의 모든 측면이 바뀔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실수, 골반저근 무시. 대부분의 남성들은 골반저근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겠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예순 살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방광 전립선, 그곳 아래의 기반이며 발기부터 오르가슴 배뇨, 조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동력을 제공하는 숨겨진 엔진입니다. 이 근육 그룹이 약하거나 무시되면 모든 것이 서서히 그러나 심각하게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예순 대 후반의 남성 전직 운동선수이자 자랑스러운 아버지였던 분이 성기능 저하에 대해 불평하기 위해 저를 찾아왔던 것을 기억합니다. 최 박사님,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잘 먹고 운동도 합니다. 하지만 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강력했던 골반저근이 이제 잠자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수년 동안 그는 앉아서 하복부에 압력을 가하고 신체의 이 부분을 무시했고 이로 인해 단절감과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혼자만의 행위를 할 때 골반저근을 운동시키지 않거나 더 나쁜 것은 아랫배에 힘을 줄 때 여러분은 전립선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고 그것을 지지해야 할 근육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은 소변 누출 배뇨 후 잔뇨감 발기력 저하, 그리고 오르가슴의 느낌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해마다 서서히 몰래 다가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여러분이 이러한 근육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부드럽게 조이면 인식과 힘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간단한 습관은 신체적 기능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에 대해 말하자면 인생의 이 단계에서는 너무 작거나 너무 적은 활동이 실제로 전체 시스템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빈도, 즉 얼마나 자주 자신을 만지느냐가 여러분이 들어왔던 것보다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이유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 너무 높거나 낮은 빈도. 이것은 많은 중년 남성들이 주저하는 주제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자주 하는 것이 아닐까 걱정하고 다른 사람들은 너무 오랫동안 하지 않았는지 조용히 궁금해합니다. 수치심, 혼란, 그리고 시대에 뒤떨어진 조언 속에서 대부분의 예순 살 이상의 남성들은 외롭고 불확실한 길을 걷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보는 것은 두 극단 모두 해롭다는 것입니다. 남성이 습관 지루함 또는 해결되지 않은 감정 때문에 너무 자주 혼자만의 행위를 하면 그의 몸은 대개 따라갈 수 없습니다.
에너지 수준이 떨어지고 전립선 조직이 불편해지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회복하는 데 더 오래 걸리거나 진정한 친밀함에 대한 관심이 점차 사라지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욕망에 관한 것이 점점 더 적어지고 습관에 관한 것이 점점 더 많아지며 이는 신경계를 무감각하게 만들고 활력을 소모합니다. 반면에 어떤 남성들은 완전히 멈춥니다. 아마 약물 치료, 건강 문제, 종교적 죄책감 또는 단지 자신이 너무 늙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떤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몸에도 규칙적인 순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성적인 자극은 오르가슴이 없더라도 생식기로 가는 혈액 흐름을 유지하고 신경 말단을 활성화하며 발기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너무 오래 지속되면 위축으로 이어지고 욕망이 사라지고 몸과 감정적인 연결로 가는 문이 아무런 경고 없이 닫힙니다. 완벽한 숫자는 없지만 대부분의 예순 살 이상의 남성들에게는 매주 한두 번 의식적이고 집중적이고 배려심 있는 혼자만의 행위가 일반적으로 최적입니다. 그것은 몸이 순환을 유지하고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고 시스템이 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면서 탈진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규칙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귀 기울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조용히 이야기할 것이고 중요한 것은 그 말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빈도가 적절하더라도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모든 진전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신경을 손상시키고 남성의 형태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다음으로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 과도한 압력 또는 힘 사용. 이것은 제가 중년 남성들에게서 가장 흔하게 보는 간과하기 쉬운 실수 중 하나이며 가장 파괴적인 실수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저는 좌절하고 혼란스러워하며 제 앞에 앉아 이렇게 말하는 환자들을 수도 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최 박사님, 예전만큼 강렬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말 뒤에는 대개 그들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침묵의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만질 때 과도한 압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나이가 들수록 민감도가 감소하고 자연스럽게 더 꽉 쥐고 더 세게 누르거나 강도를 사용하여 잃어버린 감각을 되찾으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에게 힘은 감각을 회복시키지 못하고 감각을 파괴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곳에 있는 신경은 연약합니다. 특히 예순 대, 일흔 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년 안에 과도한 마찰, 힘껏 쥐어짜기 또는 과도한 힘을 가하는 물체나 표면에 의존하는 것은 진정한 물리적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직에 미세한 상처가 발생하고 탄력성이 상실되고 심지어 피부 아래에 흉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는 발기 시 휘어짐, 혈액 흐름 감소, 그리고 흥분 동안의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불편한 것만이 아니라 몸의 구조를 영구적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조용한 도둑과 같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축적되며 차이를 알아차릴 때쯤에는 이미 손상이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남성이 쾌락을 위해 싸워야 한다고 느낄 때 그는 쾌락의 즐거움과 단절됩니다. 그것은 치유가 아닌 투쟁이 됩니다. 단지 이러한 심리적 패턴만으로도 몸이 이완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부드러운 방식을 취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고 여러분의 미래의 모습은 여러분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단절에 대해 말하자면 마지막 실수는 기술적 신체적 측면보다 더 깊숙이 파고드는 정신적 감정적 실수이며 중년 남성들에게서 너무 흔하게 나타나고 가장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일곱 번째, 실수 혼자만의 행위, 시 감정 연결 또는 의도 부족. 이것은 모든 실수 중에서 가장 알아차리기 어렵고 대개 가장 가슴 아픈 실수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무엇을 하는지, 얼마나 자주 하는지, 심지어 어디서 하는지와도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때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은 중년 남성들은 자기 만족을 기계적이고 일상적이고 공허하고 의미 없는 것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외로움으로부터의 조용한 도피 또는 생각 없이, 감정 없이, 의도 없이 하는 습관이 됩니다. 저는 예순 대, 일흔 대 이후에 많은 남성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들은 모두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예전 같지 않다 또는 왜 애써야 하는지조차 모르겠다. 사실은 그들의 몸이 여전히 제대로 작동할 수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곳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연결이 없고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고 따뜻함이 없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소외는 정신적으로뿐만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행위가 감정적으로 단절되면 신경계는 쾌락을 무심하게 기대하도록 훈련됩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오르가슴에 도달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뇌와 몸은 같은 긍정적인 호르몬을 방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기분을 좋게 하는 옥시토신이나 동기를 부여하는 도파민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은 단지 무감각함, 과거 경험의 흐릿한 기억을 느낄 뿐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것은 쾌락은 여러분이 혼자 침묵 속에서 즐거움 없이 하는 것이라는 인식을 강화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 하는 행위조차도 의미 있고 집중적이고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노화된 몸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수치심 속에서가 아니라 감사함 속에서 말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여러분의 것이고 여전히 느낄 수 있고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일곱 가지 실수를 모두 살펴보았으니 모든 내용을 함께 통합해 봅시다. 진정한 변화는 여러분이 어떻게 재건하고 힘, 자신감, 그리고 활력을 다시 연결하는지를 이해하는 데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말입니다. 다음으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큰 그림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기까지 왔다면 저는 의사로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걸어온 여정을 깊이 존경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수년 동안 저는 너무나 많은 훌륭한 남성들이 침묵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나이를 탓하고 시간을 탓하고 심지어 스스로를 탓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아무도 우리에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몸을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가르쳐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성쾌락 그리고 연결 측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방금 중년 남성들이 혼자만의 행위를 할 때 흔히 저지르는 일곱 가지 실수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실수들은 게으름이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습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과거에 효과가 있었던 것을 계속해 왔지만 몸은 삶과 마찬가지로 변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혈액 순환이 느려지고 전립선이 더욱 민감해지고 신경계가 더 이상 힘이나 무시를 용납하지 않고 마음은 단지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의미를 갈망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신을 만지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통해 위로, 편안함, 심지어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심을 끊을 때, 우리가 서두를 때, 우리가 단절될 때, 우리가 과거에 효과가 있었던 것이 영원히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가정할 때 문제가 됩니다. 보세요. 모든 실수, 즉 선정적인 영상물의 과도한 사용, 잘못된 자세로 하는 행위, 서두르는 행위.
골반저근 무시 너무 많거나 너무 적게 하는 행위, 과도한 압력 사용 또는 감정 없이 하는 행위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단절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위협입니다. 나이가 아니라 욕망이 아니라 여러분이 자신의 몸, 자신의 쾌락, 그리고 자신의 활력과의 연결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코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더 조용하더라도, 반응하는데 더 오래 걸리더라도, 상황이 예전과 다르더라도 말입니다. 그것은 여전히 살아있고 여러분의 관심, 여러분의 보살핌, 여러분의 존중을 필요로 합니다. 마치 클래식 자동차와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다르게 다뤄야 하지만 그것이 그 가치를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사실 여러 면에서 그것을 더욱 소중하게 만듭니다. 그럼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더 부드럽고 더 집중하고 여러분의 몸의 감각을 다시 배우세요. 습관 대신 의도를 사용하고 수치심 대신 호기심을 사용하세요. 결과를 쫓는 것을 멈추고 감각을 존중하기 시작하세요. 숨을 쉬고 잠시 멈추고 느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연결이 여전히 여러분 자신 안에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저는 예순 대, 일흔 대, 심지어 여든 대의 남성들이 노화를 끝이 아닌 변화로 여기기 시작한 후에 자신의 건강 친밀감 그리고 활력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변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느낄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은밀한 부분에서조차 의식적으로 강인하게 존엄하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이것은 즉 실수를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전히 여러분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조용한 힘을 되찾는 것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이 여전히 거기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배운 것을 가지고 가서 부드럽게 적용하고 여러분의 최고의 날들은 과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보살핌 지혜, 그리고 자부심으로 다음 단계를 어떻게 선택하는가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만약 이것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이러한 내용을 들어야 할 또 다른 남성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